제이 그대 모습 보이냐. 잘한다. 한
어, 역시 비스스 미쳤. 어디 깝치노 마. 제이년아. 어? 깝치는데 씨발 어디 있노?
마리 저번 뚫어 있다. 일 호가.
도끼빵이야 도끼빵. 에이. 알아 잘한다 이가.
아씨.
공 가능할걸? 야. 뭐고? 아. 뭐? 아.
아씨.
공 간대. 이상하다 씨발.
거의 저 새끼였어, 일 호. <laughs> 앉아주네. <laughs> 멋있어, 빠경.
어? 어, 들어가 들어가.
와, 와, 나 살려줘. 어, 일 호 잡았.
어, 뭐야? 그거는
뭐.
땅
어, 빠경 뒷길 안 가졌어?
오, 뭐야? 들어왔어, 들어왔어, 들어왔어. 아, 저기 저기 있었구나. 깨져 있었네. 개꿀. 아! 됐어.
헤드 날라가서. 아.
토요타. 안 된다. 일 호 월찌가 해라. 해라. 어, 나이스.
나이스, 일 호 거. 어, 저 뭐야? 쟤 왜 내.
간다.
와.
예.
일 호. 그렇지.
하나 더 있었는데?
벌써.
멀리 쏠 듯. <laughs>
아!
오.
어, 아파. 아니, 졌어.
어?
뭐야.
롱박스.
어, 나 개핀데?
누구 다 잡아준다. 오, 무서워. 죽을 뻔했다.
우와, 와, 폭시. 우와, 개, 일 개 무서워.
영원치 못했더라.
아니, 발 들었습니다. 오우씨, 애플 롱카.
가짜 새끼들아. 총 날라온 거 봐라. 와, 얘 맞았어, 얘. 어? 됐다, 졌다.
와, 폭, 씨. 어, 폭 잘못 깠어.
다 둘, 씨. 뭘 수고야, 돌았나? 어? 내가 지켜줄래 했는데. 우와, 안에 있어. 개피, 개피, 개피. 공가, 공가, 공가. 나이스.
야, 또 킬했어.
원영이가 힘있네.
뒤집어네. 나이스. 아, 죽었다, 정말. 죽을 뻔했네. 다 잡노, 뭐.
뭐고?
어, 뭐야, 보여, 이게? 오, 보스코. 에코 다 잘하네.
와, 존나 잘 쏘네, 씨발.
어딘데? 캐논 이 층이가 일 층이가.
캐논, 캐논. 뭔 총이야, 이거? 피소금. 아. 아니, 가자. 잡으러 가자.
잘가.
알았어, 없어, 없어, 없어. 기두, 기두, 기두. 뒤질랭? 저 꽤네.
아깝다.
하나의 참맛 알.
밑져 밑져 재밌.
어, 뭐야, 뭐 또 때린다.
그냥 죽어버려라.
딴데 반대. 아이.
아씨, 내 거.
들어왔어야.
<laughs> 존나 허무하게.
개꿀이다.
아씨. 십 퍼센트.
이야, 돌격. 오! 아이고. 오, 놀래. 일문, 일문. 헤드가 나냐, 이게. 어이가 없네. 하나 더 있다.
아, 안 죽노.
파원이고.
하원.
뿡뿡이 잘한다. 하나다. 어.